언제나 하나님의 길을 따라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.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내 마음속 깊은 곳에는 내가 이길 수 없는 기쁨, 그렇죠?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바라보면서 이길 수 없는, 참을 수 없는 하나님의 기쁨이 있으시다. 잠잠히 우리를 향하여 기뻐하신다. 그런 말씀이 있는데, 우리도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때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내가 이 길을 오직 주의 이름을 위해, 주의 영광을 위해 가기 원합니다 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주시는 큰 기쁨과 평강으로 함께.